알아요.
오늘따라 더 잘생겼지?
나보고 그런다고.
아, 그치. 뭐 새카매가지고. 아니, 최근에 운동하면서 계속 선크림을 안 바르고 밖에 도댕겨가지고 다 나갔다 들어와서 막 여기 다 탔다고 막 얼굴도 타고 오늘 새카맣잖아. 오늘 이야기할 게 두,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어, 에너지 대사의 흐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음식물을 먹었을 때 아까 좀 아까 얘기한 대로 왜 영양보충이 필요할 수밖에 없냐. 그 필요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옛날에 비해서 영양소가 다 소진이 돼서 음식물에 영양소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추가로 보조 제품을 먹을 수밖에 없는 시대에 이미 와 있어요. 그래서 누구나 지금은 안 먹으면 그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야. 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어떤 거를 선택을 하느냐가 되게 중요하죠. 합성 제품을 선택하느냐, 천연 제품을 선택하느냐. 물론 천연보다 합성이 조금 더 가격이 해요. 하지만 내 몸을 위해서 그냥 짝퉁을 집어넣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걸 잘 고민해서 넣어야 돼요. 어쨌건 내가 먹는 음식물을 보면 음식물은요, 소화라는 과정을 거쳐요. 내가 모든 먹는 음식물은 소화하는 과정을 다 거쳐요. 이 소화의 방법에 대해서는 내가 건강 강의를 할 때마다, 건강 상담을 할 때마다 수, 수도 없이 이야기하는 방법이 있지만, 일단 사람들이 이 소화를 저해시키는 방법으로 먹는 경우가 있어요. 그 합성식품을 많이 먹는다거나 아니면 물과 함께 먹는다거나 또 안 씹어 먹는다거나 급하게 먹는다거나 이런 것들은 다 소화의 방해 요소가 돼요. 어쨌든 소화를 잘 시켜야 대사가 일어나고, 대사가 일어나야 에너지가 발생돼서 내가 써요. 그러면은 탄수화물이라든가 지방의 단백질을 우리가 먹는 대량 영양소거든요. 이 대량 영양소가 어떻게 분해되느냐. 일단 탄수화물은 입에서 아밀라제를 통해서 저작이 되고 분해가 되는데 이게 단순당으로 바뀌어야 돼요. 복합당이거든요. 단순당으로 바뀌어가지고 이게 다시 글리코겐이라는 형태로 간이나 근육에 저장이 돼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많이 먹으면 지방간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근육에 저장이 되는데 이렇게 저장이 될 때 우리가 왜 그 마블링이라고 그러죠. 이런, 이런 형태로 저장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게 전부 다 비만으로 가는 지름길로 가요. 지나치게 탄수화물을 먹으면. 하지만 얘는 꼭 필요해요. 왜냐하면 세포로 이동을 해서 이게 에너지를 쓰는 역할을 해요. 탄수화물이. 그러니까 급격하게 필요, 필요할 때 에너지원이거든요. 그리고 인슐린 작용을 통해서 지방으로 전환시켜주는데 지방 세포로 싹싹 다 저장이 돼버리는 거야. 그래서 그냥 비만의 원인은 탄수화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이게 이렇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가장 흔하기도 해요. 또 싸기도 해. 또 내가 에너지를 발생시키는데 이게 주로 쓰는 데가 뭐냐면 뇌 쪽에서 많이 써요. 그러니까 머리가 좋아하는 거야. 그러니까 입으로 좋아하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입에서 맛있어야지 먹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입에서 달아. 내 입에 넣었는데 달다. 내 입에 넣었는데 맛있다. 그러면 다 경계를 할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옛날보다 지금 너무 많이 먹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십일 년에 사과 하나에 들어있던 영양소가 구십일 년에 사과 여섯 개 반, 거의 일곱 개를 먹어야지 먹을 수 있는 영양소란 말이에요. 근데 그 부피를 먹는 동안에 당류는요, 엄청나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비만으로 가는 거예요.
옛날에 비만 인구 거의 없었어요. 지금 많을 수밖에 없어요. 이놈의 탄수화물 때문에 그러고 영양소 부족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지방은요, 흡수되는 과정을 거치는데, 어, 소화되기, 소화되는 과정이 지방산으로 바뀌어요. 지방산으로 바뀌는 건 담즙산으로 해서 이제 소화가 되-, 일어나는 거거든요. 간에서 일어나요. 근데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처먹으면 간에다가 저장을 시켜놨잖아요. 글리코겐으로. 그럼 간에서 대사활동의 면적이 줄어들어요. 일이 할 수 있는 공간이 줄어들어요. 이러다 보면 지방산으로 분해할 수 있는 효소가 적게 나와. 적게 나오니까
안전안내문자님으로부터 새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적게 나오니까 이게 소화가 덜 될 수밖에 없어요. 지방도 소화가 돼야 되는데 어쨌건 소화가 돼서 세포로 이동해 쓰는데 이게 지방 세포로 저장이 돼요. 그리고 혈중에 지방구라는 걸로 존재를 해요. 근데 얘들은 그나마, 어, 염증을 이렇게 금방 일으키진 않아요. 하지만 인슐린으로 해가지고 지방으로 전환된 얘들은요, 지방세포로 들어갈 때에 염증을 일으켜요. 그래서 탄수화물 먹은 사람들이 그렇게 문제가 많아지는 거야. 똑같이. 그럼 지방을 먹어 살찌는 게 문제가 아니라 탄수화물을 먹어 지방으로 전환된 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단백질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소화 과정을 거쳐가지고 아미노산으로 바뀌는데 주로 소화되는 위치가 위예요. 단백질 정말 중요해요. 단백질과 비타민 C가 만나서 콜라겐이 만들어진다거나 백혈구를 만든다거나, 어, 세포를 만든다거나 뼈를 만들다거나 전부 다 단백질이 관여를 해요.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 단백질이니까 물을 제외하면. 근데 이 단백질이 소화할 때 탄수화물이 부족 시에 단백질을 분해해서 써요. 내가 가뜩이나 다 단백질이 지금 부족해 죽겠는데 탄수화물이 부족할 단백질을 분해한다. 그럼 탄수화물을 먹어야 된다는 소리냐? 아니라 탄수화물이 부-, 부족하게 되는 원인이 있어요. 내가 너무 먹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너무 급격하게 먹으니까 빨리빨리 인슐린 해가지고 지방으로 싹 갖다 집어넣어 버리는 거야. 근데 지방을 분해하는 거랑 근육을 분해하는 거랑 어느 게 더 빠를까? 지방, 단백질이 더 빨라요. 근육 분해하는 게. 그래서 단 거를 먹고 나중에 되-, 되잖아요. 에너지를 쓰잖아요. 그러면은 근육을 빼와요. 지방은 냅두고. 무섭죠. 그래서 단순당, 이제 이제 우리가 그 과당이라고 하는 거 있어요. 시럽. 이런 계열을 먹는 것보다는 복합당을 많이 먹어야 돼요. 거친 거. 거친 거 입에서 거칠어요. 맛도 없어. 근데 걔들이 우리 몸에 필요한 거예요. 입에서 부드럽고 달달한 게 아니라. 그리고 이게 단백질이 이제 간으로 이동을 해서 단백질을 합성한 다음에 기타 아미노산으로 싹 분리가 돼요. 아미노산이 분리가 되는데 아미노산이 이제 몸몸 다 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 아미노산 수치가 높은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 단백질이라고 하는 계란이라든가 고기류, 이, 이쪽은 단백질 수치는 높아요. 하지만 동물성 단백질의 특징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 어쩔 수 없이 인이라는 것도 들어가고 그리고 산성 물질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고기를 많이 드시는 분들이 심혈관계 질환이 오히려 높아져요. 단백질이 필요해서 먹었는데 그것 때문에 높아지는 거야. 그리고 호모시스테인이 올라가다 보니까 신장을 막는다거나 아니면 결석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어, 통풍이라든가 이런 걸 만들기도 해요. 그래서 고기를 먹는 분들이 병이 많아요. 하지만 고기를 또 안 먹으면 단백질이 부족해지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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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빠지는 거죠. 그러면 고기를 안 먹을 수도 없고 먹을 수도 없고 이런 상태네. 그리고 몸이 안 좋아지면 고기를 끊는 게 맞단 말이에요. 뭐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죠. 이거를 단백질의 조성 비율을 고기 쪽에서 식물 쪽으로 바꿔야 돼요. 근데 식물은 고기는 이만큼의 단백질이 들어있다면 같은 부피당 식물은 이만큼 들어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이만큼 먹어야 되는 거야. 요만큼의 단백질을 먹을 때 고기 이만큼 먹었다면 식물은 이만큼 먹어야지 요만큼을 먹는 거예요. 단백질이. 그러면 배불러서 못 먹겠네. 그리고 못 먹는 과정에서 식물에 들어있는 어쩔 수 없는 또 거기다 또 설탕 쳐 있잖아. 달잖아요. 그러니까 탄수화물을 또 먹게 되는 거예요. 계속 지금 음식에서 악순환이 가요. 그리고 실제로 탄수화물이라든가 지방이라든가 단백질을 대사를 해내려면 필요한 게 소화 효소도 필요해요. 위산이라든가 아밀라제라든가 담즙산이 필요해요. 이 다음에 대사를 과정에서 소화 진화되면 대사 과정에서는요, 비타민 비 원 티아민이라든가 비 투, 비 쓰리, 비 식스 이런 것들이 필요해요. 얘들이 있어야지 대사가 돼. 비타민 B가 없이 얘들을 먹으면 그냥 다 적체돼 버리거든요. 대사가 안 되니까. 그래서 얘들을 다 필요한데 이게 없이 그냥 먹으면 안 되죠. 자, 양질 단백질도 필요해. 비타민 B도 필요해. 다 필요한 거예요. 그럼 양질 단백질을 우리가 이제 먹을 수 있는 방법. 가장 식물성 단백질에서 많이 들어갔다고 있다고 하는 콩. 콩만 단백질 들어있는 건 아니에요. 쌀에도 들어있어요. 대신 좀 편중돼 있을 뿐이야. 이 필수 아미노산이 아홉 가지라는 게 있어요. 꼭 먹어야 된다라는 아홉 가지. 나머지는 우리 몸에 만들어. 이 아홉 가지가 있는 경우에. 근데 이게 없으면 나머지도 못 만들어요. 불필수 아미노산도. 그래서 필수 아미노산의 섭취가 그렇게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한 가지 먹는다. 쌀밥만 먹는다? 그러면은 비타민 B 중에서 한 가지, 일부. 그것도 씨는 다 빼먹고 먹잖아? 그럼 없어. 그리고 뭐 조만 먹는다? 안 되죠. 맵쌀만 먹는다? 안 되죠. 쌀만 먹는다? 안 돼요. 그러니까 고르게 섞여 있는 잡곡밥을 먹는 게 그나마 단백질의 흡수에서 좋아. 하지만 함량이 적어요. 그러니까 거기에다 다시 뭘 넣어요? 콩을 넣어요. 렌틸콩을 넣는다, 뭘 넣는다 막 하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가장, 콩 중에서도 가장 높은 거는요, 대두예요. 대두라는 걸 넣어요. 그럼 잡곡밥에 콩이 들어가. 그러면은 탄수화물의 조성도 조금 덜 들어가고, 그리고 단백질이 고르게 들어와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그렇게 잘 먹는 사람들, 잡곡밥을 꼭꼭 씹어 잘 먹는 사람들이 고기를 조금 덜 땡겨 해요. 고기가 땡긴다는 이유는 단백질이 부족한 거거든. 근데 단백질이 부족한 걸 고기만 땡기는 게 아니라 단백질이 부족할 때 또 하나 증상이 단게 땡겨요. 단백질이 부족할 때, 그러니까 밸런스가 안 맞을 때거든요. 단게 땡겨요. 그리고 또 하나가 승질이 더러워져요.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혈중에 호모시스테인이 올라가요. 그래서 피부가 또 안 좋아지는 거예요. 뭐 헤르페스가 생긴다거나 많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영양은 균형이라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 균형을 맞춰주면서 정말로 나한테 필요한 영양소를 잘 챙겨 먹는 게 중요한 거예요.